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입니다. 자, 요거는 이 화면상에 딱 보이진 않는데 바닷가 엄청나게 가깝고요. 금액은 두 번 유찰돼서 현재 8,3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게 함정이 몇 개 있어요. 바로 뭐 싸다고 이거 손 대시면은 큰일 날 수가 있는 경매 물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드론 사진 한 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보세요. 산으로 이렇게 야트막하죠? 쭉 둘러싸여 있고요. 바닷가까지 직선거리로 500m입니다. 근데 방향은 이쪽에 있고 딱 보셔도 뭔가 산이 높아 보이죠? 바다 조망은 불가능하고 바닷가까지 바로 가는 길도 이쪽으로는 없습니다. 이쪽으로 가셔야 되고 도보이동 가능합니다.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딱 보셔도 이 앞쪽에서 경매 물건까지 중간에 걸구척거리는 게 없어요. 그쵸? 개방감 나쁘지 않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요게 걸어서 10분 걸리는 가까운 바닷가 모습인데요. 나쁘지 않죠? 그쵸? 한 800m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뭐 바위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뭔가 좀 캐먹으시는 분들 같아. 그죠? 이 오른쪽으로 보면은 해송으로 추정이 되고요. 괜찮습니다. 땅은 182평이고요. 건축물은 21평, 금액은 원래 1억 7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8천만 원 49% 되겠습니다. 딱 보셔도 공구리 포장된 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고요. 바로 여기 공구리 포장된 마당. 이 앞쪽으로 보면은 굉장히 뭐 돌도 많이 났고 조경수들 관리를 잘 해놨습니다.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마당 안쪽으로 잔디밭이 있고요. 요게 오늘 보실 건축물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07년도 한 14년 정도 됐다. 나쁘지 않습니다. 구조는 벽돌 쪽. 자, 이쪽이 거실이거든요. 창문 괜찮죠. 건축물 정면의 방향은 남서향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 좀 보실게요. 여기 현관문이거든요. 상태 어때요? 최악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사양은 그렇게 고급 사양은 아닌 것으로 추정이 되고, 바로 경매 물건 정면으로 보이는 개방감 조망 확인을 해보자면은 요렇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경매 물건 옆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 도로랑 경계 부근에 여기 보시면은 나무 울타리로 되어 있고요. 바로 뒤에 임야에 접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태양광 있고요. 여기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 뒤쪽에 뭐 창고랑 보일러실이 있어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뒤쪽 임야랑 경계 사이에 제가 봤을 때는 왠지 뭐 관목 같은 거를 울타리 대용으로 심어 놓은 걸로 추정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옥상 방수 상태 나쁘지 않고, 여기 아까 태양광, 자, 제시의 창고, 요거는 제시의 보일러실 되겠습니다. 자, 태양광 모습입니다. 요게 창고 가까이서 보는 모습이고요. 자, 요게 제시외 보일러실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닫이 문으로 해놨습니다. 여기 가스통 보이시죠? 주방은 이쪽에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자, 여기는 남동쪽 모습이에요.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확인하셨겠지만은 이 반대쪽에도 창문이 있었거든요. 삼면에 창문이 굉장히 많다. 통풍에 나쁘지 않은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마당 넘어서 잔디밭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반대편 쪽으로는 바세석으로 이런 식으로 깔려 있고, 이쪽에는 살짝 잔디 비슷한 게 깔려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내부 사진은 없고요. 잠깐 도면을 보시면은 근데 뭐 도면도 볼 건 없습니다. 네모 반듯하다, 요 정도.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원래 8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반값입니다. 4천만 원, 평당 180만 원 되겠습니다. 감정평가사가 가까이서 찍은 사진은 없지만은 뭐 일단 뭐 부서지거나 최악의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쵸? 요새 건축비 감안해서 봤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은 사실상 뭐 공짜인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주소는 태안군 삭선리 42-5번지 되겠습니다. 이쪽이 안면도예요. 태안군청이 여기 있거든요. 차로 10km 20분 거리예요. 뭐 거리상으로는 그렇게 멀지 않지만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도로 상태가 엉망입니다. 안 좋죠, 그쵸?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뭐 그렇게 주택이 많이 있거나 펜션이라든지 전원주택이 많은 동네는 아니에요. 그냥 군데군데 약간 농어촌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오래된 집들이 많은 편이고요. 잠깐 지형을 보자면은 여기 경매물건 오른쪽으로 능선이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바닷가 조망 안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이 우측이 더 지대가 높기 때문에 바다 조망은 절대로 불가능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요게 아까 road view로 보셨던 바닷가 모습 제가 편집했던 위치입니다. 여기까지 한 800m고요. 도보 한 10분 정도 걸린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고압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일단 거리상으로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800m 이상 돼요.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인근에 뭐 축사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아, 이거 뭐지? 분뇨 처리장이 있어요. 완전 똥세권 되겠습니다. 근데 일단 직선거리상으로 400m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경매물건 주변으로 이런 식으로 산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직방으로 똥냄새가 날라올 수도 있겠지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아래쪽으로 아, 이거 뭐지? 일단 현재는 뭐 재활용품 분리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뉴스 기사를 보게 되면은 뭐 소각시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소각시설이 들어갈 수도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도 일단 거리는 한 600, 700m 정도 되고요. 마찬가지로 경매 물건이 이런 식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리조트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도 약간 뭐 펜션 같은 느낌적인 느낌.
바로 직방으로 바닷가로 가는 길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경매 물건 있는 주변으로는 집이 대충 한 두세 개 정도 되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살짝 분지 같은 지형으로 되어 있어서 북적북적한 지역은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이유가 분뇨 처리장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잠깐 도로 분석을 하자면은 그 공구리 포장된 도로는 그냥 마을 현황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관련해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될 확률은 없을 것 같은데, 자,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요 노란색 표시가 현황도로로 추정되는 부분을 제가 색칠을 한 거거든요. 근데 뭔가 우리 땅이랑 이 도로랑 사이에 빈 공간이 보여요. 그쵸? 이거를 두 번째로 이겨내셔야 돼. 자, 요 땅은 경매에 빠져 있는 겁니다. 아, 이거 뭐지? 자, 요거는 별도로 협의를 해서 사셔야 되는 거예요. 거의 뭐 사실상 맹지라고 보여집니다. 정확한 거는 측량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 제가 표현을 이런 식으로 했지만은 이 전체가 다 현황도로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물론 확률은 낮습니다. 자, 경매물건 건축물이 앉아있는 땅은 대지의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면적은 182평, 뭐 산에 바로 접해 있죠. 감정평가사가 이 옆에 땅이라고 한 부분 있잖아. 요거까지는 그냥 현황도로 색깔을 칠해놓고 아까 제가 빨간색 칠했던 땅 요것만 사셔라, 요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경매물건 토지의 가격은 8,900만 원이었는데 현재 반값 4,400만 원입니다. 평당 24만 원. 주변 토지 실거래가 보면서 적정 가치를 뽑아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평당 11만 원짜리가 있고요. 여기 20만 원짜리가 있어. 요거는 바다 영구조망 토지거든요. 그러면은 봐봐요. 반값 때리게 되면은 11만 원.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적정 가격인 것 같고요. 땅값으로만 따져도 현재 가격은 상당히 비싼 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50040이고요. 입찰일은 11월 14일. 현재 최저 금액은 8,300만원. 토지 하나, 건축물 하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쭈르르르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채무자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